오늘 수업은 전부 그것만 시험이라고 봅니다. 다만 이 so as to, in order to 여기는 이제 토플이라든가 IELTS랑 고난도 독해 많이 나옵니다. 물론 토익 고난도 그 파트 7에서도 독해 속에 많이 나온 부분입니다. 그런데 여기가 not이 있어서는 안 된다. 여기도 not이 있어서는 안 된다. 왜 안 된다? 수학적으로 외우지 말고, 수학적으로 외우지 말고 그냥 시험에 실패할까 두려우니까 not이 없어야지. Not이 있어 버리면 시험에 실패 안 할까봐 두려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not이 없어야 말이 돼. 다시 한번 lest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온 지문하고 should가 오는 지문을 여러분 종종 봅니다. 아, 여러분 잘 안 볼 수가 있어. 근데 나는 잘 많이 봤어요. 그런데 lest 다음에 should가 있는 것은 영국식, should가 없는 것은 없고 나서 원형이 오는 거야. 원형. face 하면 안 되고 원형. 그때는 미국식이다. 가정법 현재로 봅니다. 미국에서. 자, 그러면 그 밑에 11번을 하기 위해서 또 그 잡다한 지저분한 찌꺼기를 한번 닦고 닦고 이런 부분을 살짝 이렇게 닦아주고 이렇게 하도록 하죠. 자, so that in order 다음에 미래의 뜻이 올 경우에는 현재 시제, 미래 시제 둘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미래, 현재 뭐뭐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미래 뭐뭐하기 위해서. I'm starting now. 난 지금 출발해. So that I won't get stuck in the traffic. 교통체증에 잡히지 않기 위하여 지금 출발한다. 앞으로 좀 늦게 출발하면 교통체증에 잡힐 수가 있어. 그렇기 때문에 잡히지 않게 so that will can may not이었는데 이렇게 don't를 써도 됩니다. 물론 시험에 안 나오지만 그런 독해가 나옵니다. 독해. 독해 속에 현재형으로 나온 경우가 있어요. will can may가 아니라. 자, 마찬가지로 in order will can may 대신에 will can may not 대신에 don't 현재형으로 쓰는 것이 독해 속에 나오니까 그것도 미래의 뜻이다. 당황하지 않고 하기 바랍니다. I'll post the CD today. 난 오늘 CD를 보낼게. 보낼게. 주말쯤에, 주말까지는 그것을 네가 받아보도록. 주말이 아직 안 됐어? 그러나 will 대신에 이렇게 현재를 쓸 수도 있습니다. 둘 다 가능합니다. 자, 이제 179쪽. 자, 지금까지는 여러분이 이해했다 하더라도 179쪽은 단어를 먼저 공부를 하고, 단어 먼저 공부를 하고, 공부하도록 하죠. 자, 읽어보죠. 일어나다, get up, early, early. Catch the first train, 첫 기차를 잡다. Catch the first train, beautiful, beautiful, a lot of, 많은. Try to, 하려고 했다. Approach, 접근하다. Act, 행동하다. Regret, Instruct, 지시하. Instruct, repeat, 반복하다. The same mistake, 같은 실수. Any game, 어떤 게임이라도. Will do, 좋다. 그렇죠. 조심하세요. Will do가 좋다는 뜻입니다. Will do가. Exciting, 신나는. May, 몸에도 좋다. Go out, 외출하다. Be back, 돌아오다. By dinner time, 저녁 시간까지는 네 by가까지가 있어까지. 완료까지. Turn one's head, 고개를 돌리다. Turn one's head, 고개를 돌리다. Tears, 눈물, tears. Get to sleep, get to sleep. Fall asleep과 같은 말, 잠들다. Carefully, 신중하게. Spill, 엎지르다. Speak, spoke. 더 쓸 자리 없어. Speak, spoke. Spoken까지 써놓을 걸 그랬다. 여기 take took taken. 다 이 칸 때문에 이렇게 과거 분사를 못 쓴 겁니다. 칸 때문에. 칸 때문에 그래. 칸. 이 줄 때문에. 더 이상은 못 쓴 거야. Clearly, 또렷하게. Every word, 모든 말. Clearly. Take, took, taken. 그렇게 되죠. Take, took, taken. Umbrella, 우산. Possible, 가능한. Build, build, 건설하다. Bridge, 다리. Vessel, 배입니다. 배. 여기 본문에 배로 나옵니다. 항공기도 있습니다. Pass under, 아래로 지나가다. 다리 아래로 지나가다 때 pass under the bridge가 됩니다. Pass under, 뭐뭐 아래로 지나가다. 자, 이렇게 이제 단어 공부를 끝내고 so that의 다양한 뉘앙스를 꼭 기억해 두기 바랍니다. 이거 기억 못하면 큰일 나요. 이거 시험에 나오지 않지만 여기는 정말 독해 완전히 흐름을 바꿔놓기 때문에 독해를 위해서는 꼭 기억해 두기 바랍니다. 아까 so that will can may에서 뭐뭐 위하여라 했는데 앞에 있는 so를 생략해도 되고 뒤에 있는 that을 생략해도 된다고 했습니다. 그때 뒤에서부터 해석하여 하기 위하여 하도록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so that 앞에 콤마가 있네. 그때는 그래서입니다. 근데 그래서는 so that이 문어체, that을 빼면 so가 구어체. 근데 이 that이 없는 so가 훨씬 많이 나오죠, 여러분 지문에. 근데 앞에 콤마가 있어서 so that이 있을 경우가 있으니까 그때는 그래서다. 물론 항상 그래서는 아니야. 여기에 한다면도 있어요. 이렇게. 한다면 하기만 하면 이 구어인데요. 잘 나오지 않습니다. 옛날 지문이 나올 때는 이런 수도 있습니다. So 형부 that so that can 할 때 대단히 뭐뭐해서 아까 enough to so that can 할 때 to so that can 할 때 그 so that입니다. So 형부 that 대단히 뭐뭐해서 아주 뭐뭐해서 그렇게 해석합니다. 그런데 so that 사이에 동사가 왔네. 그러면 뒤에서부터 해석하여 뭐뭐 하도록 그렇게 해석해야 합니다. 여러분, 문법은 문법을 위해서 존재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이 독해와 정확히 말하기, 그리고 정확히 작문하기, 여기에 문법이 적용돼야 됩니다. 그런데 문법은 독해와 상관없다? 문법은 말하기 상관없다? 이런 사람들은 다 엉터리입니다. 절대 독해가 안 되고 절대 말을 못합니다. 정확한 말할 수가 없어. 단어로 그냥 단어로만 말하지. 문장으로 말할 수가 없다.
문장 they will never speak English. They will not be able to speak with whole sentences. They just say just word, word, word by word. 그냥 단어씩 단어로 얘기할 뿐이죠. 그러므로 여러분이 문장으로 말하기 위해서는 내가 이 문장을 가지고 말해봅시다. 여러분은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You should memorize all of these so that you can, so that you can say whole sentences. You can speak English in whole sentences, with whole sentences. 하면 내가 이걸 가지고 여러분이 말하고 있잖아요. 여러분이 외우세요. 그러면 여러분은 통문장으로 말할 수가 있습니다. Memorize all of these so that you will be able to speak English with whole sentences. 여러분은 영어를 통문장으로 말할 수 있습니다. 내가 그랬습니다. 자, 이런 걸 가지고 있어야만 자기가 자유자재로 말을 하고 듣고 독해도 정확히 하고 작문도 마음대로 정확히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So that이 앞에 뒤에 콤마가 없다. 그러면 so만 써도 되고 that만 써도 되는데 하기 위하여다. 뒤에서부터 해서. 앞에 콤마가 있다. 그러면 그래서가 된다. So that, so to so가 되겠나 해서 so 형부대 이게 형용사 부사 사이 오면 대단히 뭐뭐해서가 되고 so that 사이에 동사가 오면 뭐뭐 하도록이 되고 so that 앞에 콤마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데 때로는 한다면 뜻으로 쓰이는데 이것은 고어에서 대단히 오래된 영어에서만 나옵니다. 현대어에서는 안 나옵니다. 자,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됐어. 그럼 여러분 뭐라고 합니까? 안 배운 여러분은? 안 배운 학생들은 그래서 합니다. 그래서. <laughs> 그는 일찍 일어나다. 그래서 첫 기차를 잡을 수 있었다. 이렇게 합니다. 그게 아니야. 아직 잡지 못했어. 아직 잡은 거 몰라. 첫 기차를 잡기 위하여 일찍 일어났다. 그런데 잡았냐 아니면 뭐 알 수 없는 거지. He got up so early so he could catch the first train. 첫 기차를 잡기 위하여 일찍 일어났다. He got up early so that 이렇게 so만 써도 되고 so that을 써서 앞에 so를 가리고 뒤에 that만 남겨도 첫 기차를 잡기 위하여 일찍 일어났다. 이것이 구어체, 이것이 문어체다. 이렇게 된 것도 요즘은 자주 등장하고 있습니다. 왜냐? 사람들이 막 긴 걸 귀찮게 생각해. 그러니까 막 짧게 막 말하고 써버리거든. 콤마가 있네. 그러면 그래서야. 그는 일찍 일어났다. 그래서 그는 첫 기차를 잡을 수 있었다. 이것이 잡은 거지. 이것이 잡을 수 있었으니까. 그래서 이게. 그런데 구어체에서는 so만 쓰고 문어체에서는 so that, 이 so that 앞에 콤마가 있다. 그럼 그래서요. So that 앞에 콤마가 있으면 그래서가 됩니다.
He got up so early, so early 사이에, so that 사이에다가 부사, 형용사, 이게 부사입니다만 부사가 왔네, 형용사가 왔네. 그러면 대단히 뭐뭐했어. 그는 대단히 일찍 일어나서 첫 기차를 잡을 수 있었다. She's so beautiful that a lot of boys try to approach her. 그녀는 너무나 아름다워서 많은 남자들이, 사내들이 그녀에게 접근하려 한다. 그런데 so that 사이에 동사가 왔네, 동사가. 그러면 바로 뭐뭐 하도록이 됩니다. 이만큼. 자, so that 사이에 동사가 왔어요. 어디 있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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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구나. We should so act that we shall have nothing to regret. 후회할 일이 없도록 뭐뭐 하도록. 후회할 일이 없도록 우리는 행동해야 한다. 그래야 됩니다. 이거 안 배우고 어떻게 합니까? 우리는 그렇게 행동해야 해석이 됩니까? 해석됩니까, 여러분? 이 so that 사이에 동사가 왔으면 해석되냐고, 여러분? 독해를 못한 학생들은 겸손히 unique를 빨리 외우세요. 빨리 외워. 말을 유창하게 못한 학생은 겸손히 unique를 빨리 외우라고. 영어는 국어와 어순이 다르기 때문에 영어 시스템을 머릿속에 왕창 넣어줘야 됩니다. 그래야 말을 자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 We should so act that we shall have nothing to regret. 우리가 후회할 일이 없도록 행동해야 된다. 마찬가지로 so that 사이에 동사가 들어갔네. You must so instruct them that they will not repeat the same mistake. 그들이 동일한 실수를 하지 않도록 그들을 지시해야 한다. So that 사이에 이거와 동사가 올 경우에 뭐뭐 하도록이 됩니다. 자, 앞에 가만히 있네. Any game will do so that it is exciting. 하기만 하면 이게 뭐 한다면 이게 한다 하기만 하면 재밌기만 하면 아무 게임이라도 좋아. 우리 게임 할까? 어, 좋지. 무슨 게임? 어, 재밌게만 아무 게임이라도 좋아. Any game will do. So that is exciting. If it is exciting, as long as it is exciting. 이렇게 if나 as long as 했으면 됩니다. 재밌으면 아무 게임이나 좋아. You may go out so that you are back by dinner time. 네가 저녁 시간까지 돌아온다면 한다는 거야, 한다. 나가도 좋다. 안 배운 학생은 뭐라고 하겠습니까? 저녁 시간까지 돌아오기 위하여 나가도 된다. 아, 뭐지? 해석이 안 되죠. 스펠링만 할 뿐이야. 영어는 스펠링에 집중하지 말고 의미에 집중하기 바랍니다. 의미. 저녁 시간까지 돌아온다면 외출해도 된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는 마지막 종간평가 문제를 하고 오늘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Translate the following sentences into Korean. 다음 문장을 한국어로 옮겨라.
다른 책들은 다 영어로 옮기라 해도 나는 한국어, 그 독해를 정확히 하는지 봅니다. 항상 여러분이. 독해를 정확히 하느냐, 과연? 여러분 눈에 이 lest가 보이느냐? 이겁니다. Lest가 뭐였습니까? 할까 두려워였습니다. Should 없죠? 원형을 쓴다. 이게 미국 문법입니다. 요 C, S가 붙으면 안 돼! 이거 원형을 썼다. 미국 문법. 뭐 과거는 왜, 무엇이냐, 이거? 과거는 이게 뭐야? 그렇게 생각할 수 있으나, 이 he, she 사이에 이 should가 빠져 있는 거죠. 미국 문법에 아예 안 씁니다. 원형을 씁니다. 가정법. 가정법으로. 가정법 현재입니다. She turned her head lest he see her tears. 그녀는 고개를 돌려버렸다. 여기까지. 그는 고개를 돌려버렸다. 그가 자신의 눈물을 볼까 두려워. <laughs> 고개를 돌렸다 이것이. 눈물을 볼까 두려워. I was excited. 콤마가 있네. 어? 그랬습니다. 이 콤마 하나가 이렇게 문장을 잡아요. 나는 신이 났다. 아유, excited. 신났다. 흥분되었다. 그래서 나는 잠들 수가 없었다. 여기는 so that we can may, in order that we can may 하기 위하여 switch the light off. 불을 꺼라. 우리가 잠을 잘 잘 수 있도록 불을 꺼라. 하도록 하기 위하여. 잠을 잘 자기 위해서는 불을 꺼라. So that we can may not 하지 않기 위하여. He walked carefully so that milk might not be spilled. 우유가 엎질러지지 않도록 신중히 걸었다. 지금 여러분이 앞에서 공부한 것을 암기해서 기억하고 있느냐? 암기만 잘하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암기해서 기억을 해야 됩니다. 기억. 그래서 적용을 해야 돼. 순서가 거기에 암기, 기억, 적용 이 3단계를 실천해야 잘할 수가 있습니다. I took an umbrella with me. 나는 우산을 가지고 갔다. 비가 올까 두려워. 이렇게 되는 것이. 비가 오리라는 두려움 때문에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비가 올까 두려워 우산을 가지고 갔다. It is possible so to build a bridge that vessels can pass under. 배들이 아래로 통과할 수 있도록 다리를 건설하는 것은 가능하다. 이 so that 사이에가 뭡니까? 동사가 들었다. 자, 여기서 왜 so that에서 딱 없다 해봐, 없다. so가 없다 해봐. 그러면 다리를 건설하는 것이 가능하다. 다리를